김경수 전 경상남도지사가 더불어민주당 복당 소감을 전했다. 김 전 지사는 지난 7일 자신의 SNS를 통해 복당됐다는 소식을 들었다. 감회가 새롭다. 저는 1994년 국회의원 보좌진으로 정치의 길에 들어서면서부터 늘 민주당과 함께 해왔다. 공직 임용과 같은 불가피한 사유를 제외하고는 단 한 번도 제 스스로 탈당계를 제출하거나 당을 떠난 적이 없다. 라고 적었다. 이어 지난 2021년 대법원 판결로 유죄가 확정되면서 자동 탈당된 바 있고 그로 인해 당에 부담을 주었던 점에 대해서는 늘 송구하게 생각한다. 다시 한번 우리 당원과 지지자들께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말씀드린다 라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저는 제 정치적 고향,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왔다. 눈이 소복이 내린 아침에 복당이 결정되었다는 소식을 들으니 어린 아이처럼 설레고 가슴이 뛴다. 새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겠다. 저의 복당이 우리 당이 더 큰 민주당으로 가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라본다 라고 전했다. 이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민주당의 한 사람으로 남겠다. 탄핵을 통한 내란 세력 심판과 대선 승리를 통한 정권 교체를 위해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모든 노력을 다해 헌신하겠다라고 덧붙였다.